우리 식구들은 이 말씀을 이미 우리 속회 인도자들을 통해서 나눴을 겁니다. 오늘 제목은 열왕기상 삼 장 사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 이런 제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 성경에 많은 등장인물들이 나오는데 그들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기도를 통해 응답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열왕기상 삼 장 사 절부터 십오 절은 하나님이 어떤 기도에 응답하시는가를 우리에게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제가 군대를 제대하고 자동차 학원에 갔습니다. 자동차 학원에 갔는데 제가 지금도 이렇게 또릿또릿하게 생겼지만 그때도 또릿또릿했어요. 그래서 학원을 가가지고 아멘 한 자에게 복이 있을지어다. 네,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학원을 가가지고 이제 등록을 했는데 그 가르쳐주는 선생님이 이제 처음에 이제 학원 다녀보신 분들은 알지만은 그 시험 볼 때하고 똑같은 코스가 학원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를 옆에 태우고는 이제 앞으로 시험을 보게 될 텐데 박군, 예, 저를 박군이라 불렀어요. 요렇게 요렇게 한다고 하면서 코스를 그대로 한번 이렇게, 예, 돌라, 예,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리고는 이제 여러분 아시죠? S자, T자. 이 S자 진짜 어렵습니다. 그죠? 요즘 S자 없다면서요? 앞으로 슉 간다 그러더라고요. 하여간 그런데 그 선생님 말씀이 뭐라고 하시느냐면은 공식이 있다. 내가 가르쳐주는 공식대로 하면 무조건 붙는다. 그래가지고 진짜 그 선생님 말씀을 제가 얼마나 잘 들었는지 하여간 그대로 하니까 되더라고요. 그래서 S자를 갖다가 후진을 하는데 체득을 한 거예요. 아, 요렇게 하면은 손에 물리지 않고 후진을 할 수 있구나. 그래가지고 하여간 제가 아주 훌륭한 아주 학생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일주일이 좀 지났나요? 시험 보는 날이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선생님 말씀이 가서 한번 저기 아 시험 보는 날이 와가지고 제가 그랬어요. 한 번만 좀 태워달라고. 왜냐하면 첫날 학원 등록해가지고 이제 처음 한번 코스를 돌아본 거잖아요. 그 시험을 보겠다는 욕심을 내니까 이 선생님 말씀에 안 된다는 거예요. 차만 gat들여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한승질 하잖아요. 아니, 학원생이 한번 타보겠다는데 왜 안 태워주냐고. 그래가지고 조금 좀 거시겠습니다. 좀 분위기가 좀 그랬어요. 그 결국은 못 탔죠. 결국은 못 탔는데 그 첫 번째 날 등록하고 코스 돈 거를 기억하고 이제 코스 이렇게 했던 거 잘 기억해가지고 세상에 그냥 붙어버린 거예요.
남의 일이라고 이렇게 인색해 하여간. 그래가지고 붙어가지고 오니까 이 양반이 황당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이죠, 너무 또 착한 사람 아닙니까? 그 가난한 신학생이 음료수를 몇 개를 이게 박스를 사다가 드쇼 하고는 그냥 그 학원을 그냥 졸업을 했지 뭐예요. 나중엔 후회가 되더라고. 합격해도 더 다녔어야 되는데 하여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자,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여러분 예수를 믿고 나서 수없이 많은 기도를 합니다. 그렇죠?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이제 부르짖어 기도할 텐데 문제는 뭐냐면 기도를 하는데 기도 응답에 대한 체험도 없고 확신이 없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솔로몬은 도대체 오늘 어떻게 기도했느냐, 이걸 한번 좀 살펴보자 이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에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세 가지로 요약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세 가지. 자, 첫째 읽어봅시다. 최선을 다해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아멘. 자, 결국 기도 응답은 누가 해주시죠? 믿어요? 이걸 잊지 마시란 말이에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기도를 해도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걸 여러분이 깨닫지 못하면 백날 기도해도 소용없네요. 백날 기도. 오늘 제목이 뭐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 질문이 뭐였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첫째, 최선을 다해 예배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일천번제를 생각하면은 무슨 뭐 헌금 드리면 일천번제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일천번제라는 것은 천번의 하나님께 정성을 다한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 천 마리의 그 짐승을 동시에 하나님께 바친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한 마리 잡아서 바쳐도 그 냄새가 진동을 할 텐데 여러분 천 마리를 하나님께 바쳤다 생각을 해봐요. 뭘 느낄 수 있죠? 솔로몬의 하나님을 향한 진정성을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양 한 마리 얼마예요? 오십만 원만 칩시다. 그럼 천 마리면 얼마예요? 우리 저 회계 권사님, 송 권사님, 오십만 원, 오십만 원 한 마리 오십만 원이면 천 마리면 얼마예요? 오억 아닌가요? 오천이요? 예, 예. 감사해요. 이 계산이 안 빠른 것도 좋은 거예요. 뭘 말한다? 자신의 진정을 다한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 응답에 있어서 가장 첫 번째 뭐가 돼야 되느냐? 예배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 이거예요. 무슨 무당 찾아가서 내 원하는 것을 강추하겠다, 이게 아니라 평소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 생활을 할 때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된다. 할렐루야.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 예배하는 사람이 되시길 바래요. 예배가 기다려지길 바래요.
그리고 오늘 찬양할 때 말이에요, 담임 목사가 손 들고 이렇게 하면 같이 좀 손 들어줘야지. 나 손 들고 하면서 아유 내릴까? 막 쑥스럽잖아. 한번 손 들어봐. 아, 손이 나 있었구나. 세상에 나 없는 줄 알았잖아. 괜찮아요. 찬양할 때는 한번 해봐, 이렇게 해봐. 아, 해봐 이렇게. 저기 노래방 가가지고 참 하면서 말이에요. 안 볼 때 어떡하는지 이게 다 알고 있어요. 버스만 타봐 그냥. 꽁짝짝짝 그냥. 찬양할 때 그래도 돼. 뭐 누가 본다고. 자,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 어떤 사람이다? 첫째, 최선을 다해 예배하는 사람이다. 자, 두 번째 뭐예요? 두 번째 같이 읽어요. 듣는 마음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마음문이 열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응답 누가 해주신다? 하나님이 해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할 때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뭐냐면은 하나님이 어떤 기도를 기뻐하시는가를 알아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려면 뭐가 있어야 돼? 듣는 마음이 있어야 돼. 여러분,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뭐예요? 왕이란 말이에요. 왕은 백성의 소리를 잘 들을 수 있어야 돼. 그 전에 누구 소리를 먼저 들어야 될까요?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돼. 아멘. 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듣는 마음이 열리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응답받는 기도는 누구 뜻대로 하는 기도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가 돼야 된다고. 아멘. 그럼 다 응답되는 거예요. 저도 제 자신의 이제까지의 신앙생활과 목회 여정을 돌이켜보면 제가 정말 감사한 게 뭐냐면 기도의 줄을 놓지 않았다 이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도 축복받습니다. 하나님은 복 주고 싶어서 안 달란 분이에요. 근데 어떤 분에게 복을 주시냐? 듣는 마음이 있어야 돼. 그래서 솔로몬은 그 마음을 구했더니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신 거야. 이뻤던 거예요, 이뻤던 거예요. 여러분, 기도도요, 하나님 볼 때 이쁜 기도가 있습니다. 아주 기분 나쁜 기도가 있는가 하면 너무너무 듣기 좋은 기도가 있어요. 어떤 기도일까요? 듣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 듣고 또 내가 기도하는 대상을 향한 듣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듣는 마음 누가 열어주실까요? 하나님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셋째, 셋째 같이 읽습니다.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이 솔로몬의 기도의 특징이 뭐냐면 자기를 위한 기도가 없어요. 백성을 위한 기도를 한단 말이에요. 내가 어떻게 하면 왕으로서 이 백성들을 잘 이끌어갈 수 있는지, 주님, 하나님, 저는 너무너무 부족해요. 너무너무 연약해요. 주님이 도와주셔야 이 백성 잘 이끌어갈 수 있어요. 그 뭘 구했어요? 지혜를 구하잖아요.
그 지혜가 뭘 위해서? 백성을 위한 지혜를 구했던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뿅 가셨어. 여러분, 오늘 이 밤에 하나님 뿅 가는 기도하시기 바래요. 예. 자신 없는 사람은 뿅망치라도 사서 두드리면서 기도해요. 그냥 뿅망치 모르는구나. 이 두드리면 뿅뿅뿅 소리 나는 거 있어요. 하나님이 뿅 가신 거예요, 그냥. 그러니 응답을 해주시겠어요? 해주시겠어요? 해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보세요. 솔로몬이 정말 구하고 싶었던 기도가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뭐예요? 우리가 통상 구하는 거, 장수, 부, 성공, 명예 이런 거 구하고 싶잖아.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지혜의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이 정말 우리 삶에 필요한 거는 보너스로 주시더라는 거예요. 아멘. 자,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 어떤 사람? 첫째, 최선을 다해서 예배하는 사람. 따라하세요. 최선을 다해 예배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둘째, 듣는 마음을 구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셋째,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아멘. 결론은 뭐예요? 중보자가 되라 이거예요. 중보자가. 여러분 부모로서 자녀에게 해줄 수 있는 제일 큰 선물이 뭐다? 자녀를 위한 기도입니다. 당장은 돈 천만 원, 뭐 집 사주고 차 사주고 그게 자녀에게 유익이 되는 것 같죠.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자기가 노력해서 얻지 않는 재물은 쉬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끼리 얘기지만 고마워하지도 않아요. 세상. 제가 며칠 전 생일이었는데 우리 딸은 지 생일 가깝잖아요. 삼 개월 전부터 저한테 얘기합니다. 아빠, 내가 몇 날 며칠 생일인데 아빠 무슨 선물 해줄 거냐고. 뭘 원하냐 하면 써가지고 와요. 첫째 요거, 둘째 이거. 아주 노이로제가 걸립니다. 노이로제. 세상에. 근데 아빠 생일인데 쌩 까는 거 있지. 야, 내 시험 들었잖아. 그때 뭐 내일 양말 사다 준다고 그러는데 그것도 사와야지. <laughs> 우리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최고의 선물이 뭐라고요? 기도입니다. 그리고 속회 인도자, 우리 속, 저 선교 회장님들, 속도원들을 위한 중보기도, 선교 회원들을 위한 기도. 특별히 여러분들이 이 중보기도를 하면 내 기도를 못하더라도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면, 솔로몬의 기도가 지혜로운 게 뭐예요? 자기를 위한 기도 안 했더니 그 자기를 위한 필요한 건 누가 채워주시더라. 이게 지혜로운 기도. 오늘 이 밤에 이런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의 마음문이 열리게 되시길 바라고 하늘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 손 얹읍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최선을 다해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듣는 마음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가 뜨겁게 기도하다가 솔로몬만 하나님 만나서 되겠습니까? 오늘 나도 하나님 만나 내 인생이 변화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이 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저주의 사슬은 끊어지게 하시고 축복의 통로는 회복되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 함께해 주심을 믿습니다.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의 문을 열어주옵소서. 성령의 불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